오늘은 2025년 6월 9일 월요일 사당동에 있는 까치산에 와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배울 겸 해서 좋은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또 이것을 통해서 나의 발전을 위해서 도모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또 마음에 맞는 여러 사람이 함께 함으로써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또 이와 같이 새로운 유튜브를 배움으로 말미암아 나의 생활이, 나의 삶이 더 아름답고 풍요로워질 수 있도록 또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무엇을 위해서 살겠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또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와 같은 시간과 환경을 허락하심으로 나에게 좋은 시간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또 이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 뜻과 섭리를 이룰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해 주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숲속을 헤매임으로써 완전히 힐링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좋아요. 이 누각을 돌아서 가야 되겠다. 그래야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아서 와서 이렇게 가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어디 가세요? 스톱. 네. 스톱, 스톱.
어? 그대로 내려가면 돼요.
아까 우리 이쪽으로 왔어.
아, 이리 왔어. 어디요? 아니,
아까 이쪽에서 왔어.
이리 밑으로 온 것 같다고요? 아닌데?
아까 이리 올라왔어? 아, 너 여기야?
그럼요. 요거.
잠깐만 있어, 이거.
아니, 주도로로 올라왔어. 주도로로. 주도로로 올라왔다니까요.
같이 가가지고 여자분들 같이 가.
아,
주도로 올라왔어요.
네, 이거 같이 가자. 아, 여기 묘가 이거 여기 이게 이정령.
그래, 주도로 올라왔어요. 요거 맞아요, 여기.
같이 가자니까 좀.
아, 알았어요.
여기 위치가 동작 충효길에 구석구석 동작 이야기가 있군요. 효간공 이정령 묘역과 동네 정씨 임당공파 묘역이 이곳에 있군요. 아, 상당히 참 좋은 곳입니다. 힐링이 되고요. 아, 여기 보니까 또 여기 거리 위치가 이렇게 까치산 길에 가는 여러 가지가 안내표가 참 잘 되어 있네요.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오며 가며 힐링하고 둘레길처럼 올레길처럼 이렇게 힐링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아.
아, 여러분도 이곳에 또 가까운 곳에 이렇게 한 번씩 나들이 하시고 힐링하시고 또 이렇게 우리 모두가 타협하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행복한 날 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여기 찍어놓으십시오.
내려오다 보니 동작 이야기가 있대요.
가요.
효간공 이정령 묘역과 동네 정씨, 동네 정씨 임당공파 묘역이 있어요. 그리고
권사님만 안 내려오네.
묘역에는 사랑묘도 있고 사당 30km, 40km, 또 좌측에는 철발로 호텔다리, 수암정계 관리 마당으로 예뻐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가볍게 산책 좀 해보세요. 오늘도 화이팅!
원장님도 한번 줘보시면서 작업하고 여자분한테 가지. 여기 앉아있긴 하나? 여기 잠깐만 앉아보실게요.
앉아보시게요.
이리 앉아보세요. 치마 또 던져보게.